자, 아까 하나를 빠뜨려서 요거 이제 다시 가져왔고, 요것도 이제 A에 들어갈 말을 조건에 <laughs> 앞에 빠졌어. 조건에 맞게 영어로 쓰는데 5점이고, 자, 조건은 관계대명사를 사용하고 본문의 단어만을 사용하는데 관계대명사는 반드시 앞에 선행사가 있어야 돼. 우리 관계대명사라는 거는 명사를 수식해주는 형용사절인데 쓴 거 보니까 명사가 앞에 선행사가 없는 관계대명사를 많이 써놨더라고. 자, 그러면 올라가 볼게요. 여기 계속 그 부분이야. 너는 뭐 다르게 생각하는 것을 배울 수 있을까? 아니면 좀 더 창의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배울 수 있을까? 이 유명한 발명가들처럼. 운 좋게도 대답은 yes야. 이 창의적인 사고는 하고 주어가 나왔잖아. 그럼 동사가 들어가야 돼. is. 자, 저번 선생님 강조했던 게 뭐야? 창의적인 사고는 재능이 아니라 기술이야가 들어가줘야 돼. 이렇게 됐지. 자, 그리고 여기다 관계대명사 쓸 건데 우리가 that을 써도 되고 which를 써도 되고. 그러면 어떤 기술이야? 밑에 가봐봐. 여기 보면은 그 기술이라는 거는 여기서도 계속 얘기하는 게 내가 개선시켜 나갈 수 있는 기술이야. 그거는 그치. 내가 저번 수업 시간에 계속 강조했잖아. 재능이면 아무리 우리가 노력을 해도 개선이 안 돼요. 근데 창의적 기술이라는 거 이 사람이 말할 때 우리가 계속해서 이 될 수 있는 그거래. 여기 볼까? You will improve the skill of creativity 이렇게 나와있지. 그걸 거꾸로 생각해봐. 이거는 기술이에요. Which you can improve 이렇게 쓰면 되지. 네가 개선시켜 나갈 수 있는 기술입니다. 이렇게 써줘야지. 그치? 오케이? 자, 뭐 우리 이 단어 제한이 없기 때문에 수동 구조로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. 이제 뭐 스킬이에요. 그 다음에 뭐 can, 우리 주격 can be improved 개선될 수 있는 이렇게 써줘도 상관이 없겠지, 그치? 어쨌든 선행사를 두고 뒤에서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나 주격 관계대명사를 써줘야 되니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뭐 다 된 것 같아. 오케이, 여기까지.